선수단 멀리서 찾아준 원정 팬분들 위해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수단 차렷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즌 동안 엔젤석에서 응원해주신 팬 날씨든 추운 날씨든 날씨에 상관없이 의석을 채워주셔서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선수단 차렷 인사! 자, 선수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독님, 코치님도 같이 사진 촬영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우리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태양의 아들 대구fc 이근호 선수의 기념사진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오늘 같은 기분은 어, 처음 느껴보는 것 같습니다. 어, 운동장에 왔을 때부터 경기를 뛰면서도 여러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준비해 주신 것들을 보면서 참 행복한 선수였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서포터즈 여러분들이 준비해 주신 카드 섹션, 또 기립박수, 또 절대 잊지 못할 것 같고요. 제가 평생 살아오면서 어, 간직하고 기억해야 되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나 감사하신 분들이 너무나 많은데요. 제가 어, 대구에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허락해 주신 조항 회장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제가 어릴 때, 고등학교 때 한번 연을 맺을 수 있는 기억이 있었는데 어, 그때는 제가 다른 선택을 해서 함께하지 못했는데 마지막을 이렇게 멋지게 은퇴식까지 준비해 주시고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조항 회장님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어찌 보면은 제가 시즌 도중에 은퇴 발표를 하느라 팀에 해를 끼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을 이해해주고 어, 배려해주신 우리 최양호 감독님, 또 우리 코칭 스태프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어찌 보면은 나이가 먹고 고참이 되어서 진짜 감독을 잘 만나야 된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정말 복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많은 배려를 해주셨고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정말 좋은 상태로 좋은 기억으로 어, 선수생활 마지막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코칭 스태프 감독님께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우리 선수들 마지막까지 이렇게 정말 화려하게 장식할 수 있게끔 해줘서 너무나 고맙고 어, 마지막이 제일 기억이 남을 것 같은데 이렇게 기쁘게 마무리할 수 있게 보내줘서 너무나 감사하고, 우리가 쌓아왔던 이 그라운드 정말 기쁨의 순간, 슬픔의 순간, 함께 해왔던 모든 순간을 기억할게. 어, 나는 떠나가지만 니네들은 앞으로 더 성장해서 우리 대구에프씨를 좀 더 높은 곳에서 또 그리고 더 찬란하게 빛날 수 있게끔 싸워주기를 이제는 뒤에서 묵묵히 응원하면서 지켜보도록 할게. 너희들의 앞날을 응원하도록 할게. 더욱더 나아가기를 바란다. 정말 즐거웠다. <laughs> 어머니, 아버지, 어쩌면 저보다도 더 이 순간이 아쉽고 슬프실 텐데요. 정말 감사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 아버지의 희생, 배려, 그 모든 걸 봐왔기 때문에 제가 이 자리에 올 수 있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했고요. 뭐 축구선수로서는 이제 마지막이지만 제이의 인생을 더 멋지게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수지야, 어, 축구선수로 또 축구선수 와이프로 사는 게 쉽지 않고 또 이기적이고 많이 나의 스케줄에 모든 걸 맞춰왔던 너의 희생을 잊지 않고 어, 뒤에서 든든하게 내조해줬던 거를 잊지 않도록 할게. 어, 이제는 화려한 삶은 끝이지만 또 다른 스텝을 밟기 위해 또 함께 열심히 나아가보자. 우리 또 유한이랑 함께 나아가보자. 울지 말고 사랑해. 아, 이제 진짜 마지막인데요.
어, 저는 정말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저의 마지막을 함께한다는 건 축구선수로서의 정말 특권을 누린 것 같고요. 하, 좋은 기억 가지고 이 가슴속에 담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지금 이 순간을 다시 회상하며 기억하며 다시 만났을 때는 웃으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그날을 어, 기대해 봅니다. 너무나 감사했고요. 대구의 태양의 아들은 지지만 아, 지지 않습니다. <laughs> 또 다른 태양이 뜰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마음속에 영원히 기억될 태양의 아들 이근호 선수를 위해 아낌없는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대구에프씨 선수단의 은퇴 기념 행가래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단분들은 앞쪽.